팔 단원 생각하며 읽어요. 이번 시간에는 의견이 적절한지 판단해야 하는 까닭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그림을 살펴보니 친구들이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수업을 받고 있네요. 안전사고에는 다양한 사례들이 있죠. 책상 모서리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고요. 복도에서 친구와 부딪힌 경험도 있을 거예요. 이 안전사고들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교 안전사고에 관한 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학교 안전사고. 학교 안전사고를 예방하려면 학생들에게 사전 안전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또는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 때문에 학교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먼저 지나가려는 마음에 복도에서 끼다가 친구들과 부딪혀 서로 다친 경우가 있었습니다. 사전 안전교육으로 우리의 부주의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전 안전교육은 우리에게 안전의 중요성을 알게 하고 안전에 관심을 가지도록 도와줍니다. 사전 안전교육으로 학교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이 글에서 안전사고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사전 안전교육으로 우리의 부주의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를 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참 좋은 의견이네요. 이번 단원에서는 글쓴이의 의견이 적절한지 생각하며 글을 읽고 써볼 거예요. 이번 단원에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배울까요?
먼저 글쓴이의 의견을 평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글을 읽고 글쓴이의 의견을 평가해 볼 거예요.
다음에는 자신의 의견이 드러나게 글을 써보고,
학교에서 일어난 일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을 살펴볼까요?
일. 의견과 까닭을 파악하며 당나귀를 팔러 간 아버지와 아이를 읽어봅시다.
당나귀를 팔러 간 아버지와 아이. 햇볕이 내리쬐는 무척 더운 날이었어요. 아버지와 아이가 당나귀를 끌고 시장에 가고 있었어요. 아버지와 아이는 땀을 뻘뻘 흘렸어요. 그 모습을 본 농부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쯧쯧, 당나귀를 타고 가면 될걸. 저렇게 미련해서야.
농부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맞아. 당나귀는 원래 짐을 싣거나 사람을 태우는 동물이잖아.
아버지는 당장 아이를 당나귀에 태웠어요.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한 노인이 호통을 쳤어요.
아버지는 걷게 하고 자기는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요즘 아이들이란 저렇게 버릇이 없단 말이지.
노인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아이는 얼른 당나귀에서 내리고 아버지를 태웠어요. 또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이번에는 한 아낙이 깜짝 놀라며 혀를 찼어요.
세상에, 이렇게 더운 날 어린아이는 걷게 하고 자기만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저런 사람이 아비라고 할 수 있나, 원. 나라면 아이도 함께 태울 텐데.
아낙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런 것도 같았어요. 아버지는 아이도 당나귀에 태웠어요. 아버지와 아이를 태운 당나귀는 힘에 부친 듯 비틀비틀 걸음을 옮겼어요. 시장에 거의 다다랐을 때 그 모습을 본 청년이 말했어요.
불쌍한 당나귀, 이 더운 날 두 명이나 태우고 가느라 힘이 다 빠졌네. 나라면 당나귀를 메고 갈 텐데.
청년의 말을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 이대로 가다가는 시장에 가기도 전에 당나귀가 지쳐 쓰러져 버릴 거야.
둘은 당나귀에서 내렸어요. 그러고 나서 아버지는 당나귀의 앞발을, 아이는 뒷발을 각각 어깨에 올렸지요. 이제 외나무다리 하나만 건너면 시장이에요. 그때 당나귀가 버둥거리는 바람에 두 사람은 그만 당나귀를 놓치고 말았답니다. 강에 빠진 당나귀는 물살에 떠내려가고 말았어요.
다른 사람의 말만 듣다가 결국 귀한 당나귀를 잃고 말았구나.
아버지와 아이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답니다.
이. 당나귀를 팔러 간 아버지와 아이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일 번 물음. 아버지와 아이에게 의견을 말한 인물을 찾고 아버지와 아이가 그 의견을 받아들인 까닭을 써보세요.
글을 살펴보면 농부, 노인, 아낙, 청년의 의견이 잘 드러나 있어요.
영상을 멈추고 의견과 까닭을 정리해 볼까요?
예시 답안.
농부,
당나귀를 타고 가야 한다. 당나귀는 원래 짐을 싣거나 사람을 태우는 동물이기 때문이지.
노인,
아이 대신 아버지가 당나귀를 타고 가야 한다. 어른인 아버지가 우선이기 때문이지.
아나,
둘 다 당나귀를 타고 가야 한다. 당나귀에 둘 다 탈 수 있기 때문이지.
청년.
당나귀를 메고 가야 한다. 시장에 가기 전에 당나귀가 지쳐 쓰러질 거야.
이 번 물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은 아버지와 아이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적절한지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따랐습니다.
삼 번 물음. 아버지와 아이의 행동이 적절하다고 생각하나요? 자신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말해보세요.
적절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기 전에 그 의견이 적절한지 판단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의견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나요?
내려서 당나귀와 같이 걸어가는 것인가요? 아니면 아들만 당나귀에 태우는 것인가요? 아버지만 당나귀에 타는 의견은 어떤가요? 아니면 당나귀를 메고 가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의 의견과 까닭을 써보세요. 예시 답안.
아무도 타지 않고 당나귀를 끌고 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나귀가 힘들어 지치면 팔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 의견이 적절한지 판단해야 하는 까닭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어. 그 가운데에서 더 나은 의견을 선택하려는 거야.
적절하지 못한 의견을 따라 결정하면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어.
잘못된 의견을 따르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수도 있어.
뜻하지 않게 잘못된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의견이 적절한지 꼭 판단해야 해.